이 풀은 이 풀이라기보다는 이 꽃은 상사화라는 꽃입니다. 이 상사화라는 꽃의 특징은 잎이 먼저 자라나서 6월달쯤 되면 이 옆 잎이 다 사라지고 8월달쯤에 꽃대가 올라와 가지고 연분홍 예쁜 꽃을 피우는 꽃입니다. 꽃대가 올라올 때 잎이 없고 잎이 있을 때는 꽃이 없다고 해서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, 상사병 할 때 그 상사화라는 꽃입니다. 시골집 뒤에 점점 더 풍성하게 자라나고 있습니다.